안녕하십니까, 새사랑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은 요한복음 13장에 있는 그 공부를 하면서 두 번째 시간 공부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13장은 1절에서 38절까지 이제 이루어지고 있죠. 특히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요한은 네 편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우리가 공부하는 13장은 서로 사랑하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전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14장에는 <clears throat> 주를 믿으라고 하는 주제로 말씀하고 있고, 15장에는 열매를 맺어라, 그리고 16장에는 승리를 누리라고 하는 주제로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우리가 같이 공부를 했고요. 오늘은 특별히 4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오늘 같이 나누려고 합니다. 따로 말씀을 읽진 않겠고요. 여러분 성경책을 가져다 놓고 같이 공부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제 한 절 한 절씩 같이 강의하면서 같이 구절을 읽을 거니까 그렇게 하시고 같이 여러분 협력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지난주일에 있는 말씀을 잠깐 좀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잠깐 복습을 하다 보면 특별히 우리 그 6절에 보게 되면 베드로가 갑자기 이런 말을 하죠. 주여, 주께서 내 발을 씻으시나이까 하는 고백을 합니다. 그 바로 전에 이제 그 주님께서 어떤 행동을 하신 거죠. 그것은 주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셨다, 이르시니라고 하는 말씀을 하셨는데, 어떤 예수님께서 어떤 제스처를 취한 거로 보여집니다. 그 예수님께서 아마 그 제스처는 그 세족식을 하려고 준비하셨던 것 같은데, 그 과정에서 이 베드로가 갑자기 놀라게 되죠. 그것은 어떻게 보면 베드로가 주님의 제자들의 발을, 자신의 발을 씻기시는 그 의도를 전혀 모르고 있었다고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이 발 씻김, 다시 말하면 세족이라고 하는 이 말씀의 의미가 뭔지 우리가 이것을 좀 더 깊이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주님은 제자들에게 섬김의 정신이 뭔지를 일깨워 주려고 하셨습니다. 섬기는 게 뭔지, 누가 더 높은 자리에 있을 것인가. 이제 불과 며칠 후면 예수님께서 곧 왕의 자리에 오르시게 되는데, 그럼 누가 더 높은 자리에 앉을 것인가 가지고 서로 싸우고 있던 이 제자들, 바로 이 세족식, 바로 이 최후의 만찬을 하는 이 자리에 바로 전까지 바로 그렇게 그들은 서로 다퉜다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대로 14절의 말씀이 그 결론이 나오게 되는데, 제자들의 발을 씻기는 그 과정은 바로 이 14절의 말씀의 내용이죠. <clears throat> 한번 14절 같이 한번 보실까요? 이제 조금 이따 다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은 같이 읽어봅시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이것이 바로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원하셨던 것이죠. 내가 너희 발을 씻기는 것처럼 너희들도 서로 발을 씻겨줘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세족의 의미고 정신이고 섬김의 정신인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을 통해서 무엇인가 얻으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더 높아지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을 믿는 그 과정을 통해서 주님이 섬기셨던 것처럼 끝까지 십자가를 지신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섬기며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특별히 7절에서 9절에 있는 말씀을 여러분 같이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한번 7절에서 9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하는 것을 네가 지금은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알리라. 베드로가 이르되 내 발을 절대로 씻지 못하시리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시몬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내 발뿐 아니라 손과 머리도 씻어 주옵소서. <clears throat> 오늘 7절의 말씀에 그 5절의 그 질문은 그거죠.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어떻게 설명하셨습니까? 하는 질문이거든요. 7절에 보게 되면 나의 하는 것을 내가 이제는 알지 못하나, 지금은 알지 못하지만 이후에는 알리라 하는 말입니다. 지금은 알지, 이제는 알지 못하, 지금은 알지 못하지만 이후에는 압니다. 그러니까 지금이라고 하는 시점이 어떤 시점입니까? 바로 이 세족식이 시행되는 시점입니다. 그리고 이후에는 알리라고 하는 것은 바로 보혜사 성령님의 강림으로 모든 것이 밝혀지는 미래의 시점을 얘기해 주는 것이죠. <clears throat> 아마 베드로의 질문에 대한 답변 같지만 사실은 모든 제자들에게 적용되고 있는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8절의 말씀에 보게 되면 이런 말씀을 주시죠. 자신의 발을 절대로 씻을 수 없다고 베드로가 이제 강경하게 예수님께 말합니다. 그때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주시죠. 내가 너를 씻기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는 이 근본적인 목적이 뭔지를 보여주는 겁니다. 내가 너를 씻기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세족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과 제자들 간의 영적인 관계로 인해서 죄 씻음을 통해서 그리스도와 맺어지는 성도들의 연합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상관이라고 하는 말, 나와 상관이 없다라고 하는 말, 그 말의 상관이라고 하는 말은 어떤 유산을 상속하거나 약속한 땅을 받는 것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왕국을 종말론적으로 참여하는 것, 그게 바로 어떻게 보면 이 세족의 가장 중요한 의미가 되는 것이거든요. 상관이 없다라고 하는 이 말씀을 우리가 좀 깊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질문이 뭡니까? 베드로의 태도가 어떻게 달라졌습니까? 9절에 보게 되면 한번 볼까요? 9절? 예. 시몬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내 발뿐만 아니라 손과 머리도 씻어 주옵소서. 자신의 발을 씻을 수 없다고 주장하던 이 베드로가 갑자기 철회를 합니다. 철회할 뿐만 아니라 온몸을 씻어 줄 것을 요구합니다. 머리, 손 다 씻어 주십시오. 베드로는 이 주님의 말씀을 두 가지 잘못 이해하고 있죠. 첫째는 주님의 물세례를 다시 받아야 된다고 오해하고 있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많이 씻으면 씻을수록 더 많은, 더 큰 축복을 받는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자, 예수님이 강조한 것은 단순히 영적 정화의 상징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봉사와 섬김의 도를 보여주시려고 하는 것입니다. 13절에 17절의 말씀 바로 그런 내용이거든요. 그런데 베드로가 예수님의 말씀, 예수님의 뜻과는 상관없이 그 씻는 자체, 세족의 자체가 어떤 효력을 갖고 있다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것은 대표적인 기복신앙의 모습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예배 열심히 드리고, 기도 열심히 하면, 봉사 열심히 하면, 헌금 열심히 드리면, 뭐 거기엔 십일조가 있겠죠. 그렇게 열심히 하는 이유가 뭡니까? 무엇 때문에 우리는 그렇게 하는 것입니까? 결국에는 일을 투자해서 열을 얻고자 하는 겁니다. 내가 이렇게 열심히 했으니까, 내가 이렇게 기도 열심히 하고, 내가 이렇게 헌금 열심히 하고, 내가 이렇게 봉사 열심히 하고, 예배 열심히 드렸으니까 하나님 내게 축복해 주세요. 축복해 주는데 나는 하나를 드렸으니까 하나님 열을 주세요 라고 하는 겁니다. 이거 어디서 많이 듣던 얘기거든요. 도박장에서 하는 얘기 아닙니까? 도박장에서. 신앙을 도박처럼 하고 있다 이 말이에요.
사실 우리가 <clears throat> 오늘 예수님의 말씀하는 이 말씀의 뜻, 어떻게 보면 많이 씻으면 씻을수록 더 많이 축복을 받는다는 의미가 아니라, 그것은 어떻게 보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려고 했던 것은 가장 기본적인 신앙의 모습이거든요. 주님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가 헌금을 드리고 우리가 봉사를 하고 또 우리가 뭐 예배를 열심히 드리고 또 기도 열심히 하는 이 모든 것들은 어떤 복을 받기 위해서가 아니라 주님 사랑하기 때문에, 너무 감사하기 때문에, 내게 주신 은혜가 너무 감사하기 때문에 아무 조건 없이 드려지는 것, 그것이 바로 오늘 이 말씀의 가장 의미가 아닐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베드로는 그 자체를 어떤 효력을 갖고 있다고 생각을 했던 것이죠. 자, 여섯 번째 보십시다. 예수님께서 발 씻기신 후 제자들에게 무슨 말씀을 주셨습니까? 10절 그리고 12절에서 20절에 있는 말씀인데요. 한번 10절 한번 말씀 보실까요? 예. 같이 읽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 온 몸이 깨끗하니라. 너희가 깨끗하나 다는 아니라 하시니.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다. 온 몸이 깨끗하다. 이 손이나 발 등 일부분을 씻는다라고 하는 이 말의 의미는 니프토라고 하는 말로 사용되는데 어떤 상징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구원의 반열에 속한 자가 일상생활을 가운데서 범한 죄악을 회개하는 것을 가리킨다라고 하는 뜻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손과 발 등의 일부분을 씻는다라고 하는 것은 내 삶 속에, 일상생활 속에 범한 죄악을 회개한다는 뜻이 거기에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따라서 오늘 이 말씀의 본문은 한번 중생을 경험한 자는 근본적인 변화를 이미 겪었기 때문에 또다시 거듭남이 요구되는 것은 아니고 단순히 매일의 삶 속에서 범한 죄를 회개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13장 12절에서 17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예수님은 말이 아닌 행동으로 우리에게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어저께도 지난번에도 잠깐 말씀을 드렸지만 예수님이 허리에 수건을 두르시고 그리고 대야를 직접 가져다가 물을 담으시고 그리고 거기다가 제자들을 발을 씻기셨죠. 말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삶은 말이 아니라 실천입니다. 행동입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에게 본을 보여주시는 겁니다. 내가 이렇게 한 것처럼, 선생이 이렇게 한 것처럼, 너희도 그렇게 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전도도 말로만 합니다. 사랑도 말로만 합니다. 말씀도 말로만 가르치는 자들이 아닌지, 우리도 주님처럼 말이 아닌 몸소 본을 끼치는 자들이 되어야 되지 않겠는가. 오늘 교회가 말로만 주장하는 게 아니라 실천해 나가는 그런 삶의 본을 보여줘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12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같이 읽어볼까요? 그들이 발을 씻으신 후에 옷을 입으시고 다시 앉아 그들에게 이르시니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아느냐. 그렇게 제자들에게 묻습니다. <clears throat> 다시 앉았다라고 하는 말씀이 나오죠. 예수님 옷을 입으시고 다시 앉았다. 그러니까 제자들의 발을 씻기셨던 이 부분은 어떤 이 세족 자체가 원래 어떤 목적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예수님께서 처음에 최후의 만찬에 식사 자리를 먼저 배설하셨고 같이 식사를 하는 중이었습니다. 그런데 아마 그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제자들 사이에 누가 높으냐라고 하는 거 가지고 서로 다투는 것을 예수님께서 아마 들으셨는지 아마 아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식사 중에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는 과정이 나오게 되죠. 그리고 이 모든 세족식이 끝나고 나서 주님이 다시 식사하시던 식탁으로 가서 기대어 앉으셨음을 보게 됩니다. 내가 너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아느냐? 너에게 행한 것, 세족의 의미를 너희가 아느냐라고 하는 문장은 우리가 단순히 들으면 의문문처럼 느끼죠. 묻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근데 여기는 의문문, 묻는 것만이 아니라 한 두 가지 의미가 있죠. 의문문으로서의 그 해석도 가능하겠고요. 물어보는 과정, 단계에서. 또 하나는 명령형의 역으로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명령문으로 해석하게 되면 예수님께서 행한 일의 의미를 바로 알고 제자들로 하여금 이를 실천해야 된다는 것을 강조하고 촉구하는 의미가 거기에 포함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행한 것이라고 하는 표현을 하고 있어요. 내가 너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아느냐라고 묻고 계시잖아요. 행한 것. 바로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것. 바로 그것은 단순히 이론이 아니라 실천이라고 하는 것이거든요. 신앙은 이론이 아니라 실천입니다. 우리가 기도 열심히 하는 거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반드시 실천이 동반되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자, 13절의 말씀을 보실까요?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 또는 주라 하니 너희 말이 옳도다. 내가 그러하다. 자, 당시 히브리 사회에서 제자들이 스승을 부르던 이름이 뭐 선생, 선생님, 또 주, 주님이라고 하는 뜻이죠. 보통 랍비라고 하는 이름으로 이제 호칭되고 있는데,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절대적인 의미에서 주님은 제자들의 선생이고 주이심을 나타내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오늘 14절에 말씀해 보게 되면 13절하고 뭐 다 비슷한 말인 것 같은데 조금 다른 게 있어요. 뭐가 다른 것 같아요? 13절에는 나를 선생이라 또는 주라 이렇게 해서 선생이 먼저 나왔죠. 14절에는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순서가 바뀌고 있죠. 아마 이것은 이 선생과 주라고 하는 이 단어가 순서가 13절, 14절이 바뀌게 된 것은 어떤 특별한 의미가 있는 것은 아닌 것 같고, 다만 반복을 피하려고 하는 요한의 문체적인 특징이 그 안에 포함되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clears throat> 여기서 옳다라고 하는 말을 보통 우리가 보게 되죠. 너희가 서로 발을 씻는 것이 옳다, 옳으니라. 이 옳다라고 하는 뜻, 옳으니라고 하는 이 뜻은 원래의 의미를 보게 되면, 원문의 뜻을 보게 되면 빛이다라고 하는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어떻게 보면 이제 인간적이고 윤리적인 의미를 표현한다고 하는 것인데, 오늘 이 말씀을 듣고 우리가 생각해 본다면, 자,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죠. 내가 주와 또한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겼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기는 것이 옳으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고. 그러니까 선생의 삶, 선생이라고 할 때 우리가 선생이 갖고 있는 의미가 있잖아요. 학생들에 대한 어떤 마음. 또 목회자도 마찬가지죠. 목회자와 성도와의 상대에서 목회자의 마음이 있습니다. 늘 성도들에게 또 주님 앞에 빚진 마음을 가지고 사역을 감당하고 있지 않습니까? 성도를 섬기는 이 봉사는 마치 뭐와 같은 거냐? 채무자가 채권자에게 빚을 갚는 것 같이 그렇게 우리가 삶에서 구현되어야 된다는 것이거든요. 채무자가 채권자에게. 많이 듣던 말이죠. 사도 바울이 채무자의 심정으로 일생 동안 사역 감당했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데 당연히 나는 내가 이만큼 했으니까 당연히 받아야 돼. 채권자 입장에서 서면 안 된다는 겁니다. 우리는 항상 주님 앞에서 채무자 입장에서 서야 됩니다. 그 채무자가 채권자에게 빚을 갚는 마음으로 우리가 봉사도 하고 헌금도 드리고 예배도 드리고 기도도 드리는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가야 되겠죠. 또 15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내가 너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다라고 얘기합니다. 이 본이라고 하는 것, 이 단어를 좀 생각해 보면 모범, 신뢰라고 하는 뜻이 거기 있죠. 그런데 이 본이라고 하는 이 단어는 요한이 쓴 책에서는 유일하게 나타나는 겁니다. 잘 이런 표현을 쓰지를 않고 있다는 것이죠. 세족의 두 가지 의미는 어떤 첫 번째로 죄 씻음의 상징이 있고요. 두 번째로 섬김의 실천적 행동이 거기 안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이 본의 실천은 의식을 반복하는 게 아닙니다. 성도와 성도들 서로 간의 모든 관계에서 계속적으로 적용돼 나가야 되는 것. 한 번 끝나는 것으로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그냥 의식을 반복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미사도 마찬가지, 예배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번 함부로 끝나고 다시 반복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계속 반복되어 가고 적용되어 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신앙이 바로 그런 겁니다. 교회가 뭡니까? 교회는 전통, 신앙이 계속 전승되어 온 것입니다. 바로 이 본을 우리가 우리 믿음의 조상들로부터 받았다면 이제 이 본을 우리가 우리 후손들에게 남겨줘야 되는 것이죠. 16절에 보면 이런 말이 나옵니다. 같이 읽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종이 주인보다 크지 못하고 보냄을 받은 자가 보낸 자보다 크지 못하나니. 그래서 보냄을 받은 자, 보낸 자 두 가지로 나눠졌죠. 예수님은 자신을 뭐라고 그랬어요? 보낸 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특히 종과 이 주인과의 관계를 분명하게 얘기하고 있죠. 예수님은 자신을 주인 크리오스라고 얘기를 했고요. 그렇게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제 아들을 종이라고 그렇게 규정시켜 놨습니다. 또 주님은 자신을 보낸 자로 제 아들을 보냄을 받은 자라는 새로운 관계를 제시하고 계십니다. 보냄을 받은 자, 아포스톨로스라고 하는 이 표현은 누가에 의해서 12 제자를 선택할 때 붙여졌던 이름입니다. 칭호죠. 누가복음 6장 13절에 보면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요한복음에는 이 부분에만 나오는 유일한 표현이라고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17절의 말씀을 한번 보십시다. 너희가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다. 이것을 알고 행하면.
어떻게 보면 제자들의 발을 씻기는 일을 가르키다기보다는 16절의 말씀에 나오는 보냄을 받은 자가 행할 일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것이라고 보는 것이 옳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야 17절 말씀이 그 18절 이하에 나오는 유다에 관한 예언과 잘 맞아 떨어지게 되죠. 여기서 복이라고 하는 것은 육신적인 어떤 복이나 현세 누리는 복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주신 마음, 그 마음의 평안과 내세에 누릴 영원한 복, 그것을 의미한다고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예, 오늘은 여기까지 공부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17절까지의 말씀 여러분이 같이 나누시고, 특히 18절부터는 본격적으로 이제 유다의 배신이 나오게 되고 예수님의 어떤 그 부분에 대한 가르침이 나오게 됩니다. 그 다음에 공부할 부분을 여러분 미리 읽으셔서 같이 우리가 공부할 때 좀 더 깊은 교제를 나눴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한 주간 열심히 사시고 또 앞으로도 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삶이 뭔지 고민해 보시고, 또 우한폐렴 코로나19 바이러스로 인해서 많이 힘들고 지쳐 계실 겁니다. 좌절하지 마시고 또 낙담하지 마시고 불만하지 마시고 늘 기쁨으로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영상으로 저희가 지금 수요 공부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비록 우리가 서로 한자리에 모이지는 못하지만 같은 마음 또 같은 뜻을 가지고 이 말씀을 대면합니다. 주께서 이 말씀을 대면하는 모든 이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정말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대면하게 하여 주시고, 많이 힘들 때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것처럼 그런 섬김의 아름다운 모습으로 이 어려움을 하나님 승리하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You are the good shepherd. You lay down your life for me.